안녕하세요. 공단아재 즉석복권 이번 주도 가보겠습니다. 이제 12월이 끝나가고 올해도 끝나가입니다. 가고 있는데 12월이 끝나고 있는데 복권은 걸리고 있는데 가봅시다. 가자. 1천만원, 10억원, 4천원, 1억원, 2만원에 2천원이다. 올해 마지막에도 2천원이다. 또 갑시다. 가자 가자 가자. 가주아 가주아 어떨런지 가주아 따르다. 오, 이 뭐고 가자. 뭐란지 모르겠어요. 알면 가르쳐 주이소. 가자 가자. 1천만원, 10억원, 1억원에 2천원이다. 2천원 두빵. 좋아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또 갑니다. 갑니다. 어찌 시간이 이래 빨리 갑니까? 그지에? 이제 12월 또 이제 끝나간다. 금방이다 금방. 가주아 가주아. 저도 이제 그 어딥니까? 거의 이제 오, 또 걸렸다. 또 걸렸다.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jingle bell jingle bell 2,000원이다. 2,000원이네. <laughs> 또 갑니다. 가자 가자 가자. 가주아 가주아. 뭐 근데 그 세빵 연속 걸리면 이제 안 걸리는 거 아이가? 가주아 또 걸리는 거 아이가? 아니네. <laughs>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역시 아닙니다. 또 가자 가자 가자. 어찌 이번 주는 좀 걸리는데 맞지? 가주아 가주아 눈에 꽃 따르고 버스도 따르다 징글벨. 오, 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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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는 뭡니까? 몰라. 가자. 제발 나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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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와라. 2,000원이네. <laughs> 돌겠네. 뭐 끌고 2,000원입니다. 그지? 그래도 많이만 걸리면 뭐 나쁘지 않다. 가자. 가주아 2,000원 가주아. 아, 또 따릅니다. 2,000원 계속 걸리네. 좋아. 양호. 자, 또 가봅시다. 가보자. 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가자. 제발 나와라 나와라. 연말에 다들 행복하고 있으십니까? 다들 행복하이소. 행복하고 행복하주아. 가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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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도 행복 좀 하주아. 2,000원 말고 4,000원만 걸리도. 4,000원 나와라 나와라. 10억원 1천만원. 아, 4,000원이 나네. 2만원 1억원 2,000원이다. 나와라. <laughs> 아, 막 하면 2,000원. 오늘 마지막인데. 마지막은 또 2,000원 나올, 2,000원도 안 나오는 거야, 이가? 너무 오늘 많이 걸리세요. 2,000원도 안 나올 것 같아. 가자. 일단 가주와 따르고. 와, 이 뿌리 같은 줄 알았어. 따르고 또 갑니다. 가주아 가주아. 한 개 맞아도 한 개만 제발요. 맞아도 따르다. 아따, 야마 따르네. 어쩝니까? 뭐 2,000짜리 5개 만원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빠빠이.
25년이 정말로 끝나가네요. 모두들 연말도 행복하고 26년에도 행복하입시다.